비즈로 꽃 모양 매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둘 다 꽃잎이 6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술로 하나씩 들어가는 디자인인데 매듭이 서로 다르게 해서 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하얀색으로 제작해 볼게요. 비즈를 다 끼워 주시고요. 꽃잎이 총 6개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꽃잎 6개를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수술이 되는 부분을 넣기 전에 꽃잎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있을 때 1, 2번을 우레탄 줄을 한 번 더 통과시켜 줍니다. 우레탄 줄을 넣어줄 때는 최대한 우레탄 줄 사이에 공간이 남도록 타이트하게 당겨줘서 구멍을 통과시켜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1번과 2번 비즈에 우레탄 줄을 두 번씩 통과시켜줍니다. 통과된 상태에서 당겨주면은 이렇게 비즈가 동그란 모양으로 나오는데요. 위로 두 줄이 겹쳐지게 놔준 상태에서 이제 수술이 될 부분을 끼워줍니다. 수술이 될 부분을 끼워줬고요. 그 다음 꽃 모양을 만들 때는 지금 위에 여기 두 선은 선이 두 번 포개져서 들어갔고요. 그 다음으로 포개줄 때는 이 아래에 있는 두 개의 비즈에 두 겹으로 우레탄 줄을 끼워줄 겁니다.
한 번, 그 다음에 반대쪽에도 또 한 번 끼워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매듭을 서로 당겨주면은 매듭이 서로 모이면서 꽃 모양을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때 최대한 꽃이 도드라지는 모양으로 나오게 잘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꽃이 하나 완성되었습니다. 똑같은 개수로 꽃잎이랑 수술이 들어가게 되는데 또 다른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는 꽃잎 6개와 수술 하나가 똑같이 들어가지만 매듭 방법이 다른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꽃잎이 될 부분을 4개 비즈를 먼저 끼워줍니다. 비즈 4개를 끼워줬고요. 그 다음에 수술이 될 부분을 끼워줍니다. 이렇게 앞에 꽃잎, 뒤에 수술 하나를 끼워줬고요. 그 다음에 1번 부분에 있는 꽃잎에 우레탄 줄을 두 번 교차시켜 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우레탄 줄을 한 번 더 통과시켜 줄게요. 이렇게 반대쪽에 우레탄 줄을 통과시켜서 당겨줍니다.
이렇게 매듭을 당겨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술이 있는 쪽으로 왼쪽은 꽃잎이 많이 있고 오른쪽에는 꽃잎이 없거든요. 꽃잎이 없는 쪽에 꽃잎 두 개를 더 끼워줄게요. 꽃잎 두 개를 더 끼웠습니다. 지금 같은 모양이 완성되면은 이제 이 반대쪽 우레탄 줄을 여기 꽃잎 아랫부분 두 줄이 나왔던 부분 반대쪽 방향에 두 번 줄을 교체시켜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통과시켜서 매듭을 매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꽃이 가운데로 배치가 되게 서로 당겨주면서 꽃 모양을 다듬어 줍니다. 이렇게 하면 꽃비즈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두 개 꽃 중에서 하나만 마무리하고 하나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개의 꽃 중에서 한 개의 꽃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셨던 매듭 방법을 뒤로 이어서 쭉 하게 되면은 꽃만 계속 연결해 줄 수도 있는데요. 꽃만 계속 이어지는 경우에 모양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비즈를 추가해주고 그 다음에 꽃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추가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양옆에는 그냥 비즈만 심플하게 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넣어서 마무리할게요.
자, 그리고 반대쪽에도 비즈를 끼워주겠습니다. 자, 비즈를 끼웠습니다. 반지를 다 마무리하기 전에 우선 손가락에 맞을지 한번 체크를 꼭 해봐 주시고요. 개수를 저는 양쪽으로 3개, 전체 3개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같은 색으로만 넣어서 똑같이 숫자를 안 맞춰도 될 것 같아서 한쪽으로만 비즈를 다 넣어 보겠습니다. 상태에서 손가락에 둘러서 비즈 개수를 가늠해 봅니다. 조금 더 넣을게요. 반대쪽에도 두 개만 더 넣을게요.
하나, 두 개 비즈를 넣어줬고요. 이 상태에서 마무리 매듭을 할 때는 중간에 무거운 물체를 놔둬서 매듭이 꼬이지 않게 주의하면서 매듭을 잡아야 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한번 매듭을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알려드린 영상처럼 매듭을 이 위에서 한번 교차시키고 한번 말아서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말아서 통과시켜주고, 잠시만요. 그 다음 위에서 매듭을 한번 말아서 통과시키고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말아서 통과시키고 매듭을 마지막에 서로 당겨주시면 돼요. 자, 비즈가 다 끼워졌고요. 마지막으로 마무리 매듭을 할 때는 무거운 도구를 하나 올려놓고 그 위에서 매듭을 하면은 매듭이 서로 꼬이지 않게 하면서 마무리 매듭을 깔끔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줄을 우선 포개서 일반 매듭으로 한번 돌려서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왼쪽과 오른쪽 줄을 포개줍니다. 그 다음에 왼쪽 줄을 한 바퀴 감아서 돌려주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 있는 오른쪽 줄도 안쪽으로 말아서 한번 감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서서히 매듭을 당겨주시면은 마무리 매듭이 완성됩니다. 원래 우레탄 줄은 접착제를 바르지 않으면 서로 매듭을 했을 때 당기면은 매듭이 풀어지거든요. 그런데 이 매듭으로 마무리를 하시면은 접착제를 안 해도 매듭이 풀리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보다 안정적인 착용을 위해서 마무리 접착제를 바르고 마감할게요. 접착제는 직접 접착제를 바르시는 것보다 접착제를 소량 다른 곳에 묻혀주시고, 매듭 부분에 너무 접착제가 많이 묻으면 나중에 끈이 삭아서 쉽게 끊어질 수 있거든요. 매듭을 최대한 작게 당겨주시고 이 상태에서 매듭의 끝부분만 살짝 접착제를 묻혀줍니다. 그 다음에 말려줄게요. 어느 정도 말랐으면은 이제 남아있는 끈들을 오른쪽 줄은 오른쪽 방향으로 두 번, 왼쪽 줄은 왼쪽 방향으로 비즈 두 개를 겹쳐서 통과시켜 줄게요. 한 번, 두 번 통과시켜 줬고요. 이 매듭을 중심으로 해서 남아있는 끈을 그냥 바로 자르기도 하시는데, 지금처럼 양쪽으로 두 개씩 끼워주시면은 보다 매듭을 강하게 마무리해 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두 줄씩 통과시켜 줬고요. 그 다음에 끝부분은 쪽가위로 잘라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쭉 당겨보시면 반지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